안녕하세요. 2025년 10월 10일, 오늘 10이 두 개 들었는 아주 좋은 날이네요. 금요일입니다. 모처럼 날이 맑았습니다. 이게 비가 7일째 내리다가요, 오늘하고 내일은 비가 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뭐 햇빛은 별로 없지만 어쨌든 비가 안 오니까 살 것 같습니다. 오늘은 들깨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깨 전반적인 재배 과정, 그리고 요 시기에 이제 어떨 때 수확을 하면 좋을까, 수확 적기 뭐 이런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종부터 수확까지 한번 생육 전반을 한번 제가 훑어보면서 그렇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 위해서 잠깐 설명드리면요, 여기는 제가 복분자를 재배했던 곳입니다. 복분자밭 리모델링을 하기 위해서 복분자를 일부 뽑아내고 그 자리에다가 많이 안 심었습니다. 한 459명 정도 제가 트레판에 키워서 이렇게 파종을 했었는데요. 심을 때는 대략 한 5cm에서 한 그런 식으로 그 지그재그로 폭이 간격을 두고 심었다, 이런 말씀 먼저 드리고, 여기 지금 두둑과 두둑 간격은 2m 20 정도 됩니다. 엄청나게 넓지만은 보시다시피 흙골이 안 보일 정도로 꽉 찼다. 그 정도로 생육은 좋습니다. 자, 그러면 파종 시기는 언제냐? 먼저 파종은 들깨는 보통 5월 한 25일부터 6월 한 20일 그 사이에 파종을 하는데요. 그냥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 지역 기준에 쓸 때 6월 6일 현충일로 생각하시면 거의 정답이다. 그러면 정식은 언제 하느냐? 정식은 6월 20일부터 7월 15일까지 하는데, 가장 좋은 시기는 6월 25일 6.25 전쟁 아니면 6월 말 정도, 고래 그 정식 옮겨 심기 하면 거의 적당합니다. 들깨는 이게 단일성 식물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낮의 길이가 짧아져야지만 꽃이 핀다. 낮의 길이가 짧아져야지만. 그렇기 때문에 빨리 심으나 늦게 심으나 꽃 피는 시기는 같다. 물론 품종에 따른 차이가 납니다. 품종에 따라서. 요 여치가 한 마리 있네요. 예, 그런 차이가 나는데, 보통 이제 조생종인 경우에 꽃이 언제 피는가 하면요, 조생종은 9월 초 보통 꽃이 피고요. 그리고 이제 그 만생종은 보통 그 9월 한 20일 전후에 꽃이 핍니다. 여기서 이제 조생종, 만생종은 편의상 부른다 보시면 됩니다. 수확 시기가 10월 초에, 9월 말에서 10월 초에 수확하는 거는 조생종, 그리고 10월 한 15일쯤 수확하는 건 중생종, 그리고 10월 한 그 한 20일 이후 10월 하순에 수확하는 것은 그냥 만생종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여기 있는 이 들깨는요, 이건 만생종입니다. 10월 20일 지나야지 수확을 한다. 들깨는 보통 꽃이 피고 한 달이면 수확을 합니다. 한 달 지나면요, 이렇게 이게 여치가 대단히 많네요. 이제 보니까 가는 곳마다 여치가 보이네. 이렇게 보면 들깨가요, 지금 속에 씨앗이 지금 연결하고 있는데요. 요 씨앗이 까무잡잡 갈색 계통, 갈색 쪽으로 색깔이 납니다. 요 꼬투리 요 하나하나 안쪽에는 들깨가 4개씩 들었습니다. 4개씩 들었는데 이게 이제 검은색으로 나면서 전체적으로 잎이 이게 금방 이제 누렇게 변합니다. 그러면 이제 수확할 때 됐고요. 그리고 꼬투리는 색깔이 전반적으로 익는 거는 여기 좀 검은색으로 변합니다. 저쪽에 지금 보여줄 만한 게, 잠깐 저쪽에 한 포기가, 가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그거는요. 예, 그렇게 한 50% 정도 이제 검은 빛이 난다. 그러면 수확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들깨는 이게 그 순지르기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순지르기. 그러니까 정식하고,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6월 말에 정식을 했습니다. 6월 말 7월 초에 정식을 했는데, 그러면 순지르기는 언제 하느냐? 그러면 7월 하순쯤 이제 순지르기를 합니다. 7월 하순 1차 순지르기를 하고요. 그리고 2차 순지르기는 저는 이게 만생종이기 때문에 8월 한 20일쯤 했습니다. 조생종 같은 경우는요, 꽃 피는 것도 감안하셔야 되기 때문에 8월 초까지, 즉 7월 말 8월 초까지 적심을 끝내야 됩니다. 순지르기를. 그리고 저는 2차 순지르기까지 다 했습니다. 2차 순지르기는 1차 순지르기 하고 난 다음에 그 곁순이 자란 것을 또 한 번 더 잘라줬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게 보일지 모르겠네요. 하도 복잡해 가지고. 여기 보시면 요 잘랐는 순 보이죠? 요게 순지르기 한 겁니다. 순지르기 하니까 곁순이가 만큼 많이 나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요거는 지금 마침 그 제가 이제 요 죽은 자리에 보식한다고 저 걸음자리, 저 경상도는 걸음팀이라고 하는데요. 그 옆에 났는 들깨가 몇 포기 있길래 심었더니 요렇게 지금 요거는 조생종인가 봅니다. 꼬투리도 훨씬 더 길고 요렇게 지금 검은 빛이 비치죠. 속에는 이제 갈색으로 변하면서 이렇게 꼬투리도 한 절반 정도 이렇게 색깔이 한 50% 정도 이렇게 비치잖아요. 그러면 요런 거는 이제 오늘 수확을 해야 됩니다. 수확을 해서 요거는 밑에 전지가위로 들깨 대를 잘라 가지고 이제 바닥에 펼쳐 가지고 말리거나 묶어서 A자형으로 발가리를 세우거나 단을 세우거나 아니면 어떤 방법으로든지 말려 가지고 이제 수확을 하게 됩니다. 수확은 보통 이제 도리깨질로 보통 수확을 합니다. 양이 적은 경우는요, 참깨처럼 이제 단을 묶은 것 아니면 이거 한 포기 한 포기씩 잡아 가지고 거꾸로 대놓고 그냥 토토토토 뚫리는 그런 방법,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저는 이게 지금 양이 많아 가지고 저는 어차피 이 나중에 수확하게 되면요, 이 지바닥에, 바닥에 마침 저는 매트를 펴놨잖아요. 바닥에 쫙 펴놓고 이제 마르고 나면 걷어 가지고 좀 오전에 이슬이 있을 때 걷어 가지고요. 그때 제가 이게 바짝 마를 때 걷으면 또 바닥에 탈립되는 게 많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도리깨로 때리면 됩니다. 도리깨질로. 그리고 이렇게 좀 색깔이 좀 노랗게 되면요, 이제 이 정도 시기 되면요, 이제 잎을 따가지고 깻잎, 장아찌 만들어도 됩니다. 깻잎 김치 되고, 아직 이렇게 파랄 때는 좀 빠릅니다. 왜? 잎에서 생성되는 탄소동화 물질이 다 어디로 가야 된다? 온이 이렇게 들깨로 가야지만 깨가 기름이 짱짱하게 많이 나옵니다. 이거 너무 빨리 수확하면요, 생각보다 기름이 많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좀 전에 보여드린 요 정도 상태가 되었을 때 그때 수확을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수확은 역시나 아침에 이슬이 있을 때 그때 수확해야지 이게 탈립이 덜 됩니다. 조금만 충격줘도 이건 바닥에 그 들깨가 떨어지거든요. 이 경상도 제 상주말로는 깨가 어느진다 하는데요. 어느지면 결국은 수확량이 줄어드는 거 아닙니까? 바닥에 흘리는 것이 많으니까요. 예, 그렇게 되고요. 문제는 이제 비입니다. 지금 제가 금년도에는 들깨 지금 보통 수확 한 15일에서 20일 전쯤 저는 인산가리 계통인 브리오골드를 제가 엽면 시비를 했습니다. 보통 수확 15일에서 20일 전쯤 브리오골드, 인산가리 제품 중에서 그래도 가격이 싼 거잖아요. 저 가성비가 있는 건데, 그걸 살포하게 되면요, 들기름이 짱짱하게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제가 못했습니다. 왜? 계속 비가 오고 한 일주일째 비가 오다 보니까 타이밍을 놓쳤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저는 도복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 1단, 2단, 3단으로 해서 이렇게 제가 고추끈으로 묶어줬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고추대를 잡아 가지고요, 좌우 다이가 잡아 가지고 묶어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바람이 많이 불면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막 척척 쳐졌습니다. 하지만은 제가 요게 지금 그 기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단을 더 묶어줄 수도 있거든요. 묶어줄 수도 있는데 안 묶어줬습니다. 왜 안 묶어줬는가 하면, 묶어주게 되면요, 이렇게 모아주게 되면 안쪽으로 꽉 모이게 되면 이 안쪽에 잎들이 광합성을 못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저는 보시다시피 순지르기를 두 번 해가지고요, 위에만 들깨가 있는 것이 아니라 위에만 있는 게 아니라 저는 안쪽에도 이렇게 들어보면요, 속에까지 다 들깨입니다. 그래서 이 안쪽에도 들깨가 고루 익도록 그냥 놔뒀습니다. 바람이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옆으로 척척 벌려줬는데 감사하죠. 이런 건 이 정도는 안 쓰러지면 고맙습니다. 안 쓰러지면 바람의 힘으로 이렇게 펼쳐져 가지고 안쪽까지 이렇게 들깨가 전부 다 충실하게 지금 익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 한 단을 더 이래 묶어줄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묶어줬다.
광합성 작용을 잘하고 안쪽에도 통풍이 잘 됨으로 해가지고 안쪽에 있는 잎들이 즉 통풍이 잘 되면 뭐 잿빛 곰팡이병이나 녹병이나 이런 병이 안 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것도 조생종이 한 폭이 섞여 있는가 보네요. 이것도 색깔이 벌써 빨리 익네요. 이것도 조생종인가 봅니다. 아마 제가 중간에 그름짜리 있는 것들을 몇 포기 뽑아가지고 아마 죽은 자리 옮겨 심었더니 중간중간 한두 포기씩 있네요. 저런 건데 별도로 이거 먼저 수확을 해야 됩니다. 수확을 하고요. 오늘 이렇게 제가 들깨 그 수확시기 판단 언제 하면 좋을까? 꽃 피고 한 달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잎이 누렇게 되고 난 다음에 이 꽃들이 이렇게 좀 검게 변하기 시작하잖아요. 이게 한 3분의 1쯤 변했다 그러면 수확하시면 됩니다. 수확. 그러면 이제 그 밑에 대를 잘라 가지고 눕혀 놓으면요, 대에 있는 그런 영양분들도 다 들깨로 갑니다. 왜 가는가 하면 이게 종족 보존의 법칙입니다. 왜했던 후대를 키우기 위해서 이 씨앗 쪽, 종자 쪽으로 모든 영양물질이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짱짱하게 익는다. 참깨도 같은 원리입니다. 참깨도 완전히 다 벌어지기 전에, 꼬투리 벌어지기 전에 그 전에 수확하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예, 오늘 제가 이렇게 들깨 해봤습니다. 아, 참, 그리고 그 웃거름요. 들깨는 웃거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웃거름을 한 만큼 먹는다. 웃거름은 1차, 2차 나눠서 하면 되고요. 1차, 2차 나눠서. 보통 그 1차 웃거름은요, 6월 한 말쯤, 예를 들어서 정식을 했다. 그러면 정식 후 한 20일 그 전후에 1차 웃거름을 하고요. 그리고 2차 웃거름은 언제 하느냐? 꽃 피기 직전에 하면 좋습니다. 꽃 피기 직전에 꽃이 맺히게 꽃이 피려고 한다. 그때 2차 웃거름 하시고요. 그리고도 거름빨이 부족하다 그러면 2차 웃거름하고 15일 뒤에 그러면 꽃 피고 한 10일쯤 됩니다. 그러면 수확 한 20일 전쯤 돼요. 그때 밑에 복합 같은 거 뿌려주시면요, 복합이나 NK 뿌려주시면 들깨가 확실히 짱짱한 들깨가 만들어집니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들깨 이야기, 전반적인 들깨 이야기 말씀드려봤습니다. 궁금하신 거는 댓글로 질문 바랍니다. 참 들깨는 병해충은요, 녹병이 많고요. 그리고 주로 녹병만 잡아줘도 덜합니다. 그리고 흰가루병이 있습니다. 그리고 충으로는 거세미 나방이 있고 노린재 있습니다. 진딧물도 있고요. 예. 병해충 관리는 제가 지난번에 방제하면서 보여드린 바가 있으니까 참고 바랍니다. 예, 늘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품종명은 모릅니다. 참고로 이거는 품종은 제가 그 문경에 있는 친구에게 들깨 하도 잘 되길래 제가 공유받은 겁니다. 공유를 받고 제가 아마 이게 그 수확량이 많은 거 봐서는 다유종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유, 들깨 다유라는 품종이 있거든요. 아마 그게 아닌가 싶은데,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그 부분은요. 예, 늘 멋진 날 되시고. 아이고, 야, 해가 떴습니다. 신기하네요. 구름 사이에 해가 떴습니다. 며칠 만에 해를 보니까 기분이 좋네요.
어쨌든 금년도 가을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걱정이 많은데요. 풍성한 수확 최선을 다해서 어쨌든 한 톨이라도 더 많이 거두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